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침 마을 청소에 참여를 했습니다. 이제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추석 고향 방문 대비해서 시골에는 마을 청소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그냥 품앗이 개념으로 참여를 많이 하는데요. 마을 주민들이 집집마다 한 가구당 한 분씩 나오셔서 마을 청소에 참여하는데, 보통은 도로 인근이나 혹은 광장, 공동시설에 잡초 제거를 한다거나 청소를 좀 해야 될 때 많이 하는데요. 1년에 보통 한 2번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반에 그러니까 6, 7월, 한 6월 달 그때 행사가 있을 때 한번 하고, 그리고 추석에 풀베기를 합니다. 물론 겨울에는 쓰레기를 줍는다거나 이런 위주로 좀 작업을 하는 편이고요. 아무래도 요즘은 고령화가 되다 보니까 대부분 나오시는 분들도 50, 60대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아직 정정하셔가지고 풀을 베거나 하는데 적극적으로 해주시고 계시고요. 저는 젊은 편인데 그래도 젊은 사람이 참여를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매번 특별한 일이 없다고 하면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하면 저는 예초기를 메고 풀 베주고, 그리고 또 아주머니들은 뒤에 따라오면서 잡풀을 이 도로 위에 있는, 밑에 있는 걸 쓸어서 올려주십니다. 이것만 잘 해도 아무래도 좀 도로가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 고향 방문했을 때 조금은 정돈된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동 활동하는 거는 또 우리가 농사 짓고 계신 분이라면 알겠지만은 공익직불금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한 10% 정도가 포함이 되는데요. 이런 활동에 동참을 하게 되면은 공익직불금 받는데도 가산이 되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게 특별히 문제가 없다고 하면은 깎이고 이런 건 없지만은, 그래도 이런 부분, 요즘에는 공동생활 잘 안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감액을 하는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도시하고는 다르게 개인화보다는 공동으로 하는 게 아직까지는 많습니다. 그게 아무래도 고령화 되는 것도 있고, 이게 기계적으로 할 수 없는 일이 많거든요. 도시적으로는 아무래도 기계화가 될 수 있게끔 청소라든지 이런 것도 청소차가 쑥 지나가면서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만은, 아직까지는 여기는 딱 일정하게 일률 행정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사람 손이 많이 간다는 점.
그리고 아무래도 인구가 도시보다는 좀 적기 때문에 지원비가 적어서 인력으로 많이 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활동은 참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또 이장님이라든지 혹은 마을 주민들한테 부탁을 할 때 공동활동에 참여했을 때 부탁할 때와 아예 난 참여를 안 하고 부탁할 때 좀 다르거든요. 아무래도 마을 청소를 할 때 같이 활동을 하면은 좀 자주 마주치고 하니까 조금 유대감도 있는 것도 있고, 뭘 부탁하더라도 조금 편리한 게 있으니까 혹여 귀농귀촌 하신 분이라고 하면은 마을 청소라든지 이런 부분은 꼭 참여를 하셔서 얼굴을 계속 익히고 내가 여기 살고 있다는 걸 각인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 도시하고는 다른 부분이 많기 때문에 많이 부대끼는 부분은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특별히 요즘에는 유튜브 보면은 안 좋은 뉴스라든지 이렇게 갖고 제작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거는 도시도 마찬가지로 사기 치려고 하면 사기를 치고 또 하는 분도 많기 때문에 그 도시나 농촌을 가릴 게 없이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잘 유념만 하시면은 시골이든 도시든 상관없이 잘 살 수 있는 곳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